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사도행전 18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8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218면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218면입니다. 사도행전 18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니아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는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들도 듣고 믿어 침례를 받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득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곧 설날이 다가옵니다. 설날이나 추석 같은 명절이 오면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좋아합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 그것을 한 가지 들라라고 이야기하면 오랫동안 보지 못했던 가족들과 함께 만나고 함께 시간을 지낼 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 가족들이 모이는 것, 그것이 누군가에게는 너무나 큰 기쁨이지만 때로는 그 가족들이 모이는 그 시간이 매우 불편한 시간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족들이 모이는 것, 그것이 왜 명절을 불편하게 만드는 것일까라고 생각해 보면 그 이유는 그런 것 같습니다. 함께 모이는 그 가족이라는 공동체가 어떤 모양의 공동체이냐에 따라서 그 가족의 모임이 기쁨이 될 수도 있고 불편함의 시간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공동체라는 것 안에서 살아가기 마련입니다. 자기가 원하건 원하지 않건 필연적으로 인간은 누구나 공동체의 일원으로 살아가기 마련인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가 나를 행복하게 하는 공동체이냐, 아니면 나의 행복에 지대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그 공동체가 나를 힘들게 하는 공동체이냐라는 사실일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행복한 공동체, 아름다운 공동체를 꿈꾸며 살아가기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공동체가 아름다운 공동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아름다운 공동체는 다양함을 포용해 줄 수 있는 공동체가 아름다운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고린도의 교회 공동체는 서로의 다양성, 서로의 다름을 포용해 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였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을 보면 누가 등장하죠? 아굴라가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 아굴라는 디아스포라 유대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로마에서 추방되어서 고린도로 오게 된 유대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내 브리스길라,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죠. 그 브리스길라는 유대인인지 아닌지 그 국적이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많은 학자들의 주장에 따르면 그 브리스길라라는 사람은 로마에 살고 있었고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으로 추정되기는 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는 대체로 동의합니다. 그러나 그가 과연 어떤 국적을 가지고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이야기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 5절에 등장하는 실라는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 출신입니다. 그리고 또 5절에 등장하는 디모데 같은 경우는 어떻죠? 아버지가 헬라인이고 어머니는 유대인이었던 일종의 이방인 혼혈인, 이방 혼혈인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 이 교회 공동체에 모여있는 많은 사람들은 너무나 다른 출신 성분과 그리고 배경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즉 고린도 교회 공동체는 유대인과 이방인 등 다양한 계층의 사람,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로 이루어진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서로의 차이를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을 경험했습니다. 바울과 아굴라 그리고 브리스길라, 그들은 서로 돕고 섬기며 살았습니다. 18장 3절을 한번 볼까요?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오늘 본문에서 그들은 함께 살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가족끼리도 함께 있으면 굉장히 많이 다투곤 합니다. 왜일까요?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너는 틀리고 나는 맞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다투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는 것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잘 아는 사람, 아주 잘 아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결혼하고 신혼여행을 갔다 와서 처음으로 와이프와 산책을 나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산책을 나가는데 와이프가 운동화를 꺾어 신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운동화를 꺾어 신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각자의 생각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남자는 운동화는 절대로 꺾어 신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같이 산책을 나갔다가 들어올 때는 서로 따로 들어왔다라는 아주 슬픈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왜요? 내 생각이 옳다라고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너는 틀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사랑하는 사람끼리도 다툴 일이 많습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 공동체, 그 공동체 안에 바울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함께 일하고 함께 먹고 함께 기도하며 깊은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동역자였습니다. 바울의 그 모든 선교 사역 가운데 많은 일들을 같이 감당해줬던 귀한 동역자였음을 성경 곳곳에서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긴 시간 같이 먹고 자고 기도하고 교제하고 사역하면서 많은 시간을 함께 하다 보면 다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문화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여지껏 살아온 것도 달랐어. 많이 싸웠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온전히 하나의 모습으로 고린도 교회를 이끌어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생각해 보면 서로의 다름을 포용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것이 우리가 만들어 가야 할 아름다운 공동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설 명절이 되면 가족들이 많이 모입니다. 그렇게 가족들이 많이 모이면 싸우거나 말다툼하거나 아니면 마음이 상할 일들이 벌어집니다. 왜요? 나만 맞기 때문입니다. 내 생각만 옳기 때문입니다. 나는 맞고 너는 틀렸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포용하지 않는 그런 가족 공동체, 그 가족 공동체는 서로에게 위로와 안식처가 아니라 나를 공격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역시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룬 그런 공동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서로를 위로하기보다는 서로에게 더 많은 것들을 지적하고 요구하고 그리고 내 생각을 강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 안에서도 많은 다툼과 서운함들이 생겨나기 일수입니다. 다름은 다름이라는 것, 나와 생각이 다르고 생활 방식이 다르고 그런 것들을 틀렸다라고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 그 공동체는 서로 다른 개성과 생각을 가진 사람들, 그 사람들이 모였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하나 되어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어 나가는 공동체일 것입니다. 저 역시도 고집이 센 사람이라서 이것이 그렇게 쉽지 않은 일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압니다. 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포용함으로써 정말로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나와 다르다는 것, 그것이 틀림이 아닌 것을 인정함으로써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용납할 수 없는 죄인인 우리를 사랑하여 주셨고 받아주셨고 포용하여 주셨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우리를 죄사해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용서받을 만한 자여서 그리고 받아들임을 받을 만한 자여서 주님께 받아들여지고 용서받은 것이 아니라 그저 주님의 사랑으로 은혜로 받아들여진 자, 구원받은 자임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값없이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 역시 다른 이들을 바라보며 하나님, 더 많은 사랑을 베풀고 더 많이 포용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할 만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자가 아니라 사랑할 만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더 많은 사람을 사랑으로 품어가는, 그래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설 명절로서 많은 가족들이 모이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 시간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더 큰 사랑과 은혜로 채워주시고 혹여라도 쓸쓸하게 명절을 보내는 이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위로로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